반갑습니다. 에이스의 정세윤입니다. 자칫 소홀할 수 있는 치아 건강에 대해서 제때 치료받고 미리 예방해 보실 수 있도록 매년 구강검진과 스케일링 치료 도와드리는 에이스 치안심보험으로 온가족 치아 건강 지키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주무시기 전에 잠시만 주목해 주시면 온가족 치아 건강 에이스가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임플란트 틀니 브릿지와 같은 보철 치료 요즘엔 이십, 삼십 대 분들도 많이 하시는데요. 이십 대 이상 성인분들은 에이스와 꼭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백팔십일 일째부터는 에이스가 지원 도와드리고요. 임플란트도 매년 세 개, 브릿지도 매년 세 개씩 받으시면서 치아 각각 이십만 원씩 정액 보장 받으시는 거고요. 틀니에 대해서도 부분 틀니, 전체 틀니 함께 보장 받으시는데 매년 매년 일 회한 이십만 원씩 정액 보장해드리겠습니다. 일 년 이내 오십 퍼센트 지원 받으시고 일 년 이후부터는 백 퍼센트 정액 보장을 에이스에서 약속 받으시는 거고요. 치아 파절에 대해서는 임플란트 틀니 브릿지 같은 보철 치료도 사고 당일 바로 보장해드리겠습니다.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는 치과 질환에 대해서 구십일 일째부터는 에이스가 지원해드리니까 보시는 것처럼 잇몸 질환이라든지 엑스레이 구강검진, 파노라마 사진도 찍는 부분에 대해서도 에이스의 지원 받으셔서 보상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임플란트도 매년 세 개, 브릿지도 매년 세 개씩 받으시면서 틀니에 대해서도 부분 틀니, 전체 틀니 함께 보장 받으시는데요. 매년 일 회한 받으시면서 치아가 각각 이십만 원씩 정액으로 보장을 다 받으시는 거고요. 일 년 이내 오십 퍼센트 지원 받으시고 일 년 이후부터는 백 퍼센트 정액 보장을 에이스에서 지원 받으시는 겁니다. 삼 일 내 지급률이 구십구 점 일 퍼센트고요. 보상 건수는 십팔만 건, 삼백삼억 원의 보상 금액을 지금 확인하시고 계시니까요. 비용 부담 많이 드는 치과 치료 비용 이제는 에이스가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늦은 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건강한 치아로 에이스 치안심보험으로 올봄 환한 미소 에이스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Only things I have a sign. It's time for the confession.